제가 최근에 루이비통 매장을 이제 다녀왔는데 그때 제가 이제 구매한 향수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볼까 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꽁트르무아 오드 퍼퓸을 이제 픽했는데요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바닐라스럽고 뭔가 스모키스러우면서도 뭔가 나는 따뜻한 느낌의 사람이 되고 싶어. 그리고 살짝 나 우디한 느낌도 좋아해 하시는 분들께 좀 추천드리는 향이고요. 매니아틱해요. 확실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선호도가 좀 낮을 수 있어요. 음, 왜냐면은 약간 발삼, 스파이시, 그리고 뭔가, 어, 바닐라스러운 느낌은 아무래도 제가 이제 향수 공방을 예전에 하면서 느낀 점인데, 좋아하는 사람이 매니아틱한 뭔가 호불호가 명확하신 분들이시고요. 제가 샘플 또 세 가지를 가져왔거든요. 보시면 Spell on You Eau de Perfume이네요. Spell on You Eau de Perfume 같은 경우에는 장미, 자스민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나는 플로럴스러운 향을 좋아한다, 나는 가볍게 좀 접근해보고 싶다 하시는 여성분들께 추천드리는 그런 향수입니다. 자, 두 번째 향은 누보몽드 오드 퍼퓸입니다. 이 친구는 남성 향수예요. 남성 향수임에도 불구하고 저같이 중성적인 거를 좋아한다든지 남성적인 향수를 좀 좋아하신다는, 좋아하는 분들은 사용하셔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솔직히 향은 남자 향수, 여자 향수 구분이 있다고 해도 저는 제가 그 향을 어떻게, 어, 좀 레이어링 하느냐에 따라서 틀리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런 누브몽드 오드 퍼퓸 남성 향수인데 굉장히 건조한 느낌의 나무 향이 올라오는 그런 향에는 저는, 어, 뭔가 따뜻한 느낌의 그런 또 로즈 향을 위에다가, 하의에다가는 누브몽드, 건조한 나무, 상의에다가는 뭔가 따뜻한 느낌의 장미향을 뿌린다면 또 그게 레이어링 되면서 다른 향이 탄생할 수 있거든요. 그런 식으로 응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뭔가 뭐 플로럴 계열, 프로, fruity 계열, 그리고 뭐 우디 계열, 스파이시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오리엔탈 계열 이런 식으로 하나씩 놓은 다음에 레이어링 하는 것도 또 추천드립니다. 아, 세 번째 샘플은요, 마티에르 누아르 오드 퍼퓸이에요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방금 뭔가 누보몽드 오드 퍼퓸이 굉장히 건조한 나무의 느낌이면 이 친구는 시트라, 시트러스함이 느껴져요. 어, top note에서 시트러스함이 느껴지고 난 다음에 잔향이 우디에서 오래가요. 그래서 나는 이 누보몽드가 굉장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 친구 그 두 번째 마티에르 누아르 오드 퍼퓸을 추천드리고요.
그리고 나는 그래도 이거 우디한 느낌이 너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께 이제 이 Spell on You Eau de Parfum을 추천드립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뭔가 제가 이제 최근에 구매한 향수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. 어, 루이비통 매장 가면 시향을 또 하실 수 있으니까 어, 가셔서 시향도 해보시고 또 직원분들께서도 친절하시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청담에 있는 매장을 방문을 했는데 차를 이제 차량을 가시, 가지고 가시는 분들은 이제 발렛도 되시니까 편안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. 음, 지하까지 있으니까 지하에는 남성 향수를 팔고 있고 일 층 매장에 이제 여성 향수들을 팔고 있어요. 다양하게 시향을 해보실 수 있으니까 방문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, 거기 건물이 또 굉장히 좀 특이해요. 그래서 그 건물에 뭔가 그런 건축에 대한 관심, 인테리어에 대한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한 번쯤은 방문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퍼퓸 디렉터 예향이었습니다. 여러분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 그리고 저의 일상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에 만날게요. 안녕!
I'm out of here.